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님.
어, 동양의 영웅들의 전기들을 읽어보면 참 굉장합니다. 특별히 삼국지를 어, 모두들 아마 어느 정도 접하시고 아실 터인데, 그 삼국지의 영웅들의 어떤 쾌거할 만한 전승이나 그들이 행하였던 행적들을 읽어보면 야, 영웅답다, 이래서 영웅이다, 이런 어떤 얘기들을 할 정도로, 그 중에 관우라는 관운장이 이제 그 독화살에 맞아서 뼈가 썩는 그러한 증세로, 아, 화타라는 이 명의가 그 관운장의 독화살 맞은 그 부분을 이제, 어, 살을 걷어내고 뼈를 끌로 긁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어, 명의가 이렇게 쇠사슬로 이 관운장을 꼭 묶어야만이 이 통증을 견딜 수 있고 또 특별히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관운장이, 어, 아들을 불러서 바둑을 놓으면서 그리고 나서 이 치료를 받는 그런 명장면이 나옵니다. 보통 사람은 생각지도 못할 일이 아닙니까? 칼을 대서 수술을 하는데, 예, 바둑을 놓고 있다는 것도 이해가 안 되지만, 이렇게 그 끌로 뼈를 긁어내는데도 고통스러운 통증에 호소를 하지 않고 있는 이야기들. 아, 참 이런 얘기를 들을 때는 우리와는 좀 다르구나, 사뭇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야기들 가운데서 을지문덕 장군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의 태어난 태몽부터가 범상합니다. 용이 나타나서 그 비닐을 다 뭐 은빛 금빛 나는 그, 어, 비닐들이 있고, 그리고 나서 그가 태중에서 몇 개월 있네. 보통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몇 달 있습니까? 아이들을 안 낳아보셨나 봐요. <laughs> 보통 예, 뭐 십 개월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을지문덕 장군은 이십 개월 있었다 합니다. 뭐 이해, 뭐 이해도 안 될 뿐더러 여하튼 간에 그 이제 너무 아이가 크다 보니까 낳을 수가 없는 상황에서 버드나무 가지를 옆에 두었더니 순산했다라는, 아, 이런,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야, 이건 뭐 우리한테 좀 우리와 다른 세계에 사는 사람들이구나, 이 영웅들은 좀 다르구나 하게 됩니다. 성경의 인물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자타가 공인할 만한, 내놓을 만한 인물들이 많이 나오죠. 바울이 그렇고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살아왔던 이야기들을 보면 이런 영웅이라기보다는 우리와 바로 곁에 사는 사람의 이야기인 것 같아요. 어느 때는 실수하기도 하고, 어느 때는 눈물 흘리기도 하고, 어느 때는 어떻게 사람이 저러냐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만한 그런 상황에 있는 인물들인 것을 봅니다.
특별히 만삭되어 나지 못했다라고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있는 바울은 돌 떨어진 사람 아닙니까? 돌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괄목할 만한 복음의 일들을 혁혁하게 해놓았던 그런 인물. 예수님의 수제라고 했다면, 수제자라고 했다면 예수님과 함께 자기의 고백처럼 죽음의 자리에도 감옥에도 불사하고 들어가서 예수님 곁에서 꼭 붙잡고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도망하는 이런 참 파렴치한 인생. 이게 바로 베드로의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그런 인물들이 성경에 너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오늘 이 베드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인생의 실패자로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요한복음 지나고 나서 사도행전에는 그가 완전히 바뀐 삶을 살게 되고 한 번 설교할 때마다 오천 명이 되돌아오고 그가 설교할 때마다 많은 사람이 감동을 받고 기적이 상식이 되는 그러한 일에 주도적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된 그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한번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삼 절에 기록되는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아이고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갈란다 라고 합니다. 낙향하여 고향에 가겠다라는 겁니다. 이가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기적을 보았고 그의 결정대로 예수님이 가는 곳이라면 그림자처럼 밟았고 예수님이 행한 그 기적이라면 가장 가까이 보았던 베드로가 어찌 삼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나는 고기나 잡으러 가련다 하였을까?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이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베드로에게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의 결정은 나는 고기 잡으러 가련다는. 보여주시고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부활하신 그 부활체를 보여주셨던 예수님을 보고 못 믿는 것이 아니고 보여주셨던 것이 회의적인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무슨 말을 해도 장담하고 무슨 말을 해도 자신 있게 했지만 지금에 와서 내 신세를 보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 모습과는 전혀 다른 위치에 자기 자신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삼 년 동안이나 많은 사람들에게 얼굴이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야 수제자야 했던 그 많은 횟수만큼이나 지금에 와서는 저놈은 배신한 놈이야 라고 하는 그 말이 두렵고 떨려서 자기 스스로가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 앞에 내세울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 좌절과 실망이 그의 재산이 되고 실패한 인생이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결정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을 주신 대로 너희 가운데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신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안, 그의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의 그 부활의 모습이 전혀 능력이 없는 상태로 지금 실패 인생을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베드로 이야기뿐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믿고 있어요. 믿으시면 아멘. 그 예수님이 주신 모든 말씀이 정황무왕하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기쁨보다는 어느 때는 슬픔이, 어느 때는 좌절이 우리를 꽉 옥매이면서 옴짝달싹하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단 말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나도 낙향하여 고기나 잡으련다. 예전에 하려는, 하던 그 일만 하려는다 결정하고 내려가는 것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베드로는 그의 결정 따라 디베라 바닷가에서 그물을 내린, 그가 내려뜨렸던 그물이 빈 그물로 올라올 때마다 더 허망했을 것 같아요. 삼 년이 지나서 그물을 내려서 아 이제 좀 큰 걸 잡아 올려야지 라고 기대하고 그물을 내려서 올릴 때마다 빈 그물이 올라오는 거예요. 여의치 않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도 이제 제대로 못하고, 내가 밖에 나가서 그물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이제는 내가 삶도 포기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 절박, 절박한 상황에서 아무런 소망이 없고 소망의 등이 꺼져버린 이 베드로에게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에요. 내 인생에 가장 어둡고 캄캄할 때, 가장 슬프고 슬프고 좌절스러울 때 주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이 어두운 그늘 가운데서 그가 누구이신지를 알지 못하고 들려진 음성만 듣는 것입니다. 너희 가운데 고기가 있느냐? 없습니다. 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 말씀을 듣고 그물을 내립니다. 내렸더니 올려진 그물, 그물의 그 무게가 방, 방금 전에 빈 그물로 올랐던 무게보다 훨씬 무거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느껴지는 것이 고기가 파닥거리는 그 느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때에 감각이 빠른 요한이 주님 아시니까. 예전에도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처음에 우리를 부를 때에 주님께서 그 그물에 고기를 가득 채워주셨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셔서 이 그물에 고기가 가득하게 하신 것 아닌가? 주님 아니신가라고 말했을 때 가장 귀가 띄었던 이는 베드로였을 거예요. 면목이 없는 인생, 주님 앞에 찾아가고 싶어도 찾아갈 수 없는 그런 신세였던 자기 자신이 주님이 직접 자기에게 찾아오셨다는 그 말씀 때문에, 감출 수 없는 감격과 기쁨 때문에 그가 벗어두었던 옷을 얼른 차려입고 물속에 뛰어들어 다른 박질하여 주님 앞에 오는 것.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아무런 말씀 없이 온화하신 눈길로 베드로를 바라보시고, 그리고 나서 숯불을 내려다보시는 거예요. 베드로 얼굴 한번, 숯불 아래 한번. 근데 그 숯불에 불이 덤궈져 있는데 베드로가 숯불을 내려다보니 연상되는 장면이 있는 거예요.
그 전에 예수님, 다 예수님을 버려도요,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다 예수님을 버리고 떠난다 할지라도 내가 감옥에 들어갈지언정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했으나 숯불 타는 그곳에서 예수님을 부인하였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숯불을 내려다볼 때에 너 이래 있지 않느냐 라는 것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말씀은 하지 않고 있는데 숯불을 내려다보는 그 장면이 꼭 자기의 죄를 들춰내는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의 부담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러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힐책하고 있는 상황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숯불 위에 타고 있는 떡과 고기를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받아 먹으라 하셨겠지요. 떡을 주시고 생선을 주시면서 그 전에 만찬성에서 받아 먹으라, 받아 마시라 하셨던 그 말씀이 뇌리를 스치는 거예요. 이 떡은 너희를 위해 내가 주는 내 몸이다. 이 잔은 너희를 흘린, 너희를 위해 흘린 내 피다 하신 그 말씀이 그 석쇠 위에 있는 떡과 고기를 바라보면서 그들이 느꼈을 거란 말입니다. 예수님 참 교육 방식이 정말 인격적이세요. 저 같으면요, 베드로가 이제 물속에서 뛰어나왔다면 너 오늘 잘 만났다, 오늘 한번 하자 라고 했을 텐데 예수께서는 미리 준비하고 계셨다가 그를 위하여 떡과 고기를 떼어 먹이시고, 그리고 나서 그 입에서 잔잔하고 따뜻하고 온화한 말씀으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시몬은 베드로 되기 전에 말씀 아닙니까? 내가 너 처음 부르기 전에 네 이름을 내가 다시 부른다. 너가 성도 되기 전에 내 이름을 부른다. 네가 예수 믿기 전에 네 상태를 내가 부른다. 네가 이 은혜 생활하기 전에 네 모습을 부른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말씀하세요. 그때 예전 같으면 베드로가요, 아이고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Yes, I do. 어, 보통 베드로 아주 바로 대답 나오지 않습니까? 아주 다혈질이고 성격이 급한 사람 금방 답이 나와야 될 텐데 그의 마음에 찔림이 있는 거예요. 머뭇합니다. 멈칫합니다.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사실 이 헬라 원어를 보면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하나를 쓰고 있지만 헬라 원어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실 때 이렇게 썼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로 사랑하느냐? 네가 정말 이 땅에 있는 내가 무엇을 주어서 주고받고의 그 사랑이 아니라 아무런 꺼리낌 없이 모든 것을 내어주기까지 네 목숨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냐 묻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대답하기를 이미 경험했거든요. 그렇게 할 수 없는 존재란 걸 자기 스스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기 실존에 대해서 알게 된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입으로 나불대었으면, 나불대고 말을 했지만 결국은 내가 연약하여서 어렵고 힘겨울 때는 주님을 부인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란 것을 자기 스스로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기를 뭐라고 합니까? 주님, 제 마음 알잖아요. 제 마음 알잖아요. 주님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에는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물으신 다음에 두 번째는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냥 이 사람들보다는 부담스러우니까 빼신 거예요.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두 번째도 아가페로 물어 필레오로 답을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부담스러운 질문을 내가 너한테 한 것 같다. 세 번째 다시 묻는다. 이제는 진짜로 필레오로 나를 사랑하는, 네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물었을 때 아마 베드로는 눈물을 주르 흘렸을 것 같아요. 말씀을 묵상할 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베드로가 눈물을 흘렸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물었을 때에 자기 입술에서 나갔던 나 주님 몰라, 나 주님 모른다니까, 나 정말 주님을 몰라. 나중에는 비방하며 욕을 했다고 해요. 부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에 대해서 맹세하면서 욕을 했다고 그래요. 그 욕을 할 때 제가 수요일 날은 무슨 욕을 썼느냐면 빠가야로라고 썼습니다. <laughs> 그렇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 입술 한마디가 그 입술에서 다시 말을 무엇인가 내놓아야 되는데 그 말이 무슨 말을 해놓냐면 주님 사랑한다고, 엊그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입술이 오늘에 와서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야 되니 얼마나 얼마나 염치불구한, 염치가 없는지 스스로가 너무 좌절스럽고 슬픈 가운데서 주님 사랑하는지 주님이 아시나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신학자는 그래요. 좀 짓궂기도 하죠. 아마 그렇게 주님 사랑합니다 말이 끝날 때 저 멀찍이 새벽녘에 닭이 울었을 것이다. <laughs> 베드로가 그 모든 것이 연상되어져서 주님 앞에 자기의 모습이 다 드러나지는 환경, 이러한 것을 주님께서 원하셨을 것이다는. 여러분, 왜 주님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짓궂게 숯불에 고기를 얹어 놓으시고 물으실 때 한 번도 아니고 세 번 연거푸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믿으시면 아멘. 배신하고 배반하는 자를 다시 찾아가 그를 용서한다는 것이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베드로를 사랑하셨어요. 어떤 사랑으로 사랑하셨느냐면 빈 그물을 가득 채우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걸맞게 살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풍족하게 지금 허락해 주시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살아내서 그래서 우리에게 생활의 여유를 주신 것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어느 때는 정말 실수하고 잘못 가고 어느 때는 말에 의해서 말에, 말에 있어서 어때 실수할 때 있지만 그럴 때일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빈 그물을 올릴 때 주님의 말씀대로 그 그물을 내렸더니 풍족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이렇게 풍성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의 사랑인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 숯불의 사랑이란 말입니다. 그 숯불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전에는 그곳에 숯불 타는 것에 배반이 같이 타고 있었고 내 자신의 어떤 주장하였던 자기 생각이 그곳에 타고 있었고 내 열정과 열망이 그곳에 타고 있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보여주신 숯불은 그것은 다 지나가고 예수님이 새롭게 하신 숯불이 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꺼져버렸던 열정이 다시 탈 수 있게끔, 이제 다 사라져버렸던 그 사명이 다시 탈 수 있게끔 그렇게 주님께서 그 숯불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면 찾아가시는 사랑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찾아오시는 사랑. 베드로가 그물질할 때 밤이 맞도록 그물질했다는데 그날 밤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 보니까 낮에부터 그물질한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보통 아마 좀 낚시를 즐기시고 또 그물을 내려뜨려 보신 분은 어느 정도 알 겁니다. 어느 때 더 고기가 많이 잡히는지. 그런다고 그래요. 낮에 그물을 내려뜨려야 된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제 밤에 잡히는 어족들이 있긴 하지만 이제 낮에 그물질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특별히 밤에 그 밤에 가서 그물질한 것은 사람들의 눈이 이제는 두려운 거예요. 싫은 거예요. 피하여 밤에 그물질을 해서 어떻게든 생명을 명명해 보려고 하는 베드로의 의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과 접촉하지 못하고 밤에 그렇게 그물질을 할 때에 그곳에 아무도 없겠지 하는 그 장소에 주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그 영혼의 어둡고 캄캄한 곳에 주님께서 밝은 빛을 들고 찾아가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아직 알지 못할 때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의 사랑이에요.
혹시라도 어둡고 캄캄한 지금 시기를 만나 계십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라도 내 어렵고 힘겨운 그 일들 때문에 주여 나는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렇게 하고 계시나요? 주님 여러분을 위로하실 줄 믿습니다. 이런 놀라기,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은 무엇입니까? 바로 용서하시는 사랑이에요. 용서하시는 사랑. 사랑의 결정체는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마음속에 올 한 해 지나기 전에 용서치 못한 분이 계신다면 주의 그 사랑을 받아 용서하는 능력이 있기를 예수님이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내가 용서하지 못하면 나도 용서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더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용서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먼저 가서 예수님에게 말할 명목이 없어서 그렇게 피하여 자기에게 낙향하여 그물질하고 있는 이 처지에 마음속에 주님이 한 번만 용서해 주셨으면 좋겠다, 주님이 나를 다독거려 주셨으면 좋겠다는, 어떻게 해서 이 문제를 좀 해결받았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에 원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는 그 말 때문에 야, 걸음아, 야, 걸음 그냥 바다를 그 땅처럼 육지처럼 아마 달려왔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서 계시는 곳에 면목 없지만 얼굴을 내밀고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귀담아 듣고 있는 베드로가 눈에 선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인자하신 말씀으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모든 것을 사랑으로 해결하시는 주님. 우리 교회도 사랑이 충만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이 축원합니다. 사랑은요, 잘 잘못을 따지는 게 아니에요. 잘못과 잘한 것을 따지는 것은 이미 사랑이 꺼진 거예요. 사랑은 잘 잘못도 덮어주는 것입니다. 아멘하여 복받을지어다. <laughs> 이 용서라는 설교를 할 때마다 부담스러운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은혜스럽게 말씀을 들었으니까 우리 모두 용서하십시다 그랬더니 다 이제 그냥 반응이 시큰둥해요. 용서하신 분만 손 드십시오 그랬더니 저 뒤에 우리 데이박 집사님 자리, 그 자리에 아, 할머니 한, 한 분이 다 이렇게 손을 드는, 아이고 우리 할머니가 오늘 설교 잘 들으셨군요. 미워한 놈이 있긴 있었는데 어제 죽었어.
용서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용서를 받았지 않습니까? 누군가를 용서하는 이 사랑이 우리 교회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영웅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약한 사람들이에요. 베드로처럼 실수 많은 사람이에요. 말의 실수도 있고 행동의 실수도 있고 믿음의 본이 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돕는 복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사랑의 명령을 하시고 나서 주님께서 놀라운 복을 주셨는데 베드로에게 전무후무할 만한 엄청난 일을 하게 했습니다. 그 촌뜨기 낙향하여서 몇 마리 고기 잡는데 거기서 흡족하고 인생이 끝이 나야 될 그 인생을 주님이 다시 한번 사명을 불어넣으시고 숯불 타듯이 사명을 불어넣으시고 네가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그 사랑을 확인하시고 그를 들어 온 이방인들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 중에 사도로 다시 세운 줄 믿습니다. 이 역사는 사도행전으로 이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무슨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에 덧입어 우리가 무슨 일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를 여러 날 다니면 믿음은 생겨요. 그러나 주의 일을 현실적으로 잘하기는 어렵습니다. 진짜 주의 일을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주님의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주님을 사랑하여 그 사역을 잘 감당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이 축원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시나요? 좀 크게 봐요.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하시나요? 예수님은 허물 많은 베드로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감당하시며 품에 안아 사랑해 주셨어요. 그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은 베드로를 살렸지만 그 베드로를 통해서 온 인류의 복음이 증거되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오늘 누군가를 우리가 사랑하게 된다면 그 사랑받은 네가 사역을 하게 될 것이고 그 사역하는 것으로 이 땅의 복음이 전해질 줄 믿습니다. 이 일이 끊이지 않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